자, 교육 제도 개혁으로 국가 살린다. 교육한국당입니다. 자, 대부분 다 교육에 실패합니다. 국가 지금 빠른 속도로 멸망 중입니다. 자, 모두 다 하하하 웃고 살자. 가능하다. 자, 대학교 안 가도 잘 먹고 잘 산다. 완전히 가능합니다. 자, 모두 자, 결혼하자. 가능하다. 교육한국당. 하하하하. 됩니다. 자, 교육한국당 결혼하고 살아보자. 대부분 실패합니다. 자, 국가가 교육을 살린다. 교육 책임은 국가에 있다. 가능합니다. 교육의 책임은 국가에 있다. 자, 대학교 안 가도 대부분 다 실패합니다. 인서울대학교 가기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자, 대부분 다 공부 항상 잘한다 못한다. 이런 압박자 학벌주의 완전히 타도한다. 가능합니다. 교육한국당입니다. 국가 살린다. 자, 공부차별 완전히 철저히 폐지한다. 가능하다. 공부차별, 학벌차별 완전히 폐지한다. 가능합니다. 교육한국당입니다. 자, 감사합니다.